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평소에 단 음식을 즐겨 드시나요? 설탕이 들어간 음료, 과자나 빵, 심지어 반찬에도 설탕을 많이 첨가되어 있는데요. 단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거나 균형 있는 식단을 유지하지 않을 경우 몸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단 음식을 많이 먹었을 때 주요한 해로운 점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. 단 음식은 높은 칼로리와 당분을 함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 과도한 섭취로 비만과 대사 증후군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과도한 단 음식 섭취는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증가시키며 동맥경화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단 음식은 설탕 함량이 높아 치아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치아의 산성 환경을 유발하여 치아의 표면을 부식시키고 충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단 음식은 영양소가 제한적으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영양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필요한 영양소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고 영양 결핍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과도한 단 음식 섭취는 소화 과정을 느리게 하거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소화 문제는 배탈, 가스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단 음식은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주지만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급격한 혈당 변화로 인해 에너지 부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단 음식의 섭취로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한 후 급격하게 하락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질 수 있으며 당뇨병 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단 음식에는 신체적으로 중독성을 높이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단 음식에 대한 의존성이 생기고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과도한 단 음식 섭취는 영양소가 부족하여 식사 만족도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더 많은 양의 음식을 먹게 되어 칼로리 섭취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. 과도한 단 음식 섭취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혈관 벽에 지방이 쌓이는 동맥경화를 유발합니다. 이는 심장질환과 뇌졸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혈관의 협착으로 혈액의 흐름이 어려워져 심장과 뇌에 적절한 혈류를 공급하는 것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단 음식의 높은 당분 함량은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당뇨병의 발병 위험이 증가하며 이미 당뇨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혈당 조절을 어렵게 할 수 있습니다. 단 음식은 대부분 식이섬유가 부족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식이섬유는 소화를 도와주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부족하면 소화불량과 변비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단 음식은 영양소의 다양성이 부족함으로 필요한 영양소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체내 기능을 저하시키고 면역 체계를 약화시켜 다양한 질병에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. 과도한 단음식 섭취로 인해 혈액 내 산성화가 증가하면서 칼슘이 뼈에서 빠져나가게 됩니다. 이로 인해 뼈 밀도가 감소하여 골다공증과 같은 뼈 건강 문제의 위험이 증가합니다. 단 음식의 높은 설탕 함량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면역 체계의 저하는 감염과 질병에 노출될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단 음식의 높은 당분과 인공 감미료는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을 혼란시킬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과식과 식습관의 불규칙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요약하자면 과도한 단 음식 섭취는 심장질환, 당뇨병, 영양결핍, 골다공증, 면역체계 저하와 같은 심각하고 치명적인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식습관을 지키고 식단을 다양하게 구성하여 이러한 위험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